자, 이제 배수를 공부할 건데요. 자, 배수는 어떤 게 배수가 되나 한번 볼게요. 자, 배수라는 단어는 처음이니까 2의 배수 이러잖아요. 2의 배수. 자, 2의 배수 이러면은 이 숫자 2에다가 2를 1, 한 배, 한 배가 곱해라는 뜻이 2 곱하기 2란 2, 2를 2배 한 거, 4, 이런 게 배수가 되는 거예요. 2를 기준으로. 요 2를 기준으로, 2를 기준으로 한 배, 두 배, 뭐 세 배, 2 곱하기 3이니까 6도 배수고, 또 2 곱하기 4배, 그러니까 4배 한 숫자 얼마죠? 8. 8도 배수고, 2 곱하기 5 한 10도 배수고, 2, 6, 12도 배수는요, 셀 수 없이 많아요. 그리고요, 3의 배수도, 3의 배수 구해라 하면 3, 1은 3, 이거 3, 3, 2, 6, 3, 3은 9, 12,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배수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너한테 2의 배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는 누구니? 2의 배수 중에 제일 작은 수. 그러면 2가 되겠죠? 자기 자신. 3의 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건 3. 5의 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건 5. 그런 것도 다 알 수가 있겠죠? 자, 2를 3배 한 수. 그러니까 6이죠? 그러니까 이 작은 거가 있고 큰 게 있을 때 6이 바로 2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6이 큰 수가 이거의 배수가 된 거죠. 그 다음에 거꾸로 우리 예전에 했지. 2는 작은 거 2는 6의 약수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배수 한번 찾으러 가보자. 자, 배수와 약수의 관계가 어떤 건지 볼게요. 이게 지금 큰 수죠? 이게 7의 배수가 되나? 7의 배수가 되나 따져볼게요. 즉, 7을 몇 배 한 수냐라는 거니까 7을 한번 몇 배 했는지 볼까? 7, 7에 49 생각나죠? 7, 8에 50, 어? 7을 몇 배 해서 54 되는 게 없으니까 배수 아니에요. 서로 배수 관계 아니고요. 그러니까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작은 것도 약수도 아니고 큰 거는 7의 배수도 아니고 7은 54 약수도 아니에요. 되는 거 한번 찾아볼까?
요게 조금 의심스럽거든요. 자, 15에다가 300을 나눠주면 5와 20. 즉 15 곱하기 20을 하면 300이 되거든. 그러니까 15를 몇 배 하면 20배 하면 300 되니까 300은 15의 배수가 되고요. 15는 자, 나누어 떨어지니까 300의 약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돼요. 자, 그렇다면 다음번 65번 오른쪽 수가 왼쪽 수의 약수가 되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여기가 왼쪽, 오른쪽. 자, 약수. 오, 약수가 된다는 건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 13 곱하기 4 한번 해봐요. 4, 3, 12, 4, 1은 4. 그래서 52가 돼요. 1번 되고요. 8단 외워보면 8, 7에 56, 8, 8 이거는 안 돼요. 여기도 8번도 8, 8, 8, 이거 84 나누면 안 나누어지죠? 나머지가 4가 되니까 그냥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12 곱하기 2를 하면 되네요. 그래서 얘가 작은 게 여기에 약수죠? 4번 되고, 108, 27도 나눠봐야 되겠다. 이거는 좀 나눠봐야 돼요. 지금은 그냥 하나씩 따져봐야지. 1 하면, 아이고, 1도 안 되는군요. 그러면 자, 2에다가 5를 곱하면 10이 되잖아. 그래서 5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5, 7에 35, 5, 2, 135니까 안 돼. 그러면 5가 아니야. 4 해볼게. 4, 7에 28. 잠깐. 4, 7에 28, 4, 2, 8, 5! 108이네. 와, 얘도 서로 오른쪽 수가 왼쪽 수의 약수가 된 거였어. 다음 68번. 오른쪽 수, 왼쪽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가 되는 거. 즉 약수 배수 관계야. 작은 게 만약에 약수면 큰 건 배수가 되거든요. 4, 6에 24니까 얘 약수 맞아요. 7단 외워보자. 7, 4, 3, 21이고 7, 4는 28이니까 아이고 27 되는 거 없네요. 6, 6에 6, 7에 없네요. 39 되는 거. 9, 7, 9, 7 9, 6에 9 곱하기 6은 배수인가? 9, 7에 없네요. 요것만 지금 되네. 8단은 나눠봐야겠다.
8, 1은 8, 28, 3, 24. 와, 나눠지죠? 그래서 이거 돼요. 60도 6 하면은 72가 돼요. 5, 5 해보자. 5, 5 하면, 자, 0 위에다 써야 돼. 0 위에 6은 못 나누니까. 이렇게 해서 5. 이것도 되네요. 세 군데. 자, 다음번 71번. 비슷한 문제예요. 왼쪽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가 되는 것을 모두 구하시오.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구구단을 외웠을 때 4에다가 곱해서 6 되는 거 없죠? 그 약수 아니에요. 안 나눠져요. 5, 35. 5, 35니까 그래. 얘가 맞고 7, 3, 21 안 되고 9, 7에 63 되고 나누어 떨어지니까 39 되고 6, 7에 42, 6, 8에 48, 6, 9, 54 안 되네요. 답은 니은과 리을과 미음. 74번 48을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어떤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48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수가 예를 들어서 바로 작은 거죠? 나누어서 나머지 없게 하려면 그러면 약수 찾으라는 거예요. 어떤 수가 1이라면은 되죠? 그래서 약수 1하고 48 되고요. 2는 될까요? 되죠? 2, 4, 2, 4, 8, 24하고 같이 짝꿍 이뤄서 48 나눠져요. 몫이 3도 3, 1은 3, 3, 6, 18. 오, 되네요. 16하고 짝꿍 이뤄서 몫이 16. 48은 4, 1은 4, 4, 2, 8. 어유, 되네요. 4하고 12, 5는 안 되죠? 6이 6, 8에 48 돼요. 7은 안 되니까 8 할 차례인데 8로 8이 여기 있다는 건 이 짝꿍들이 다 있어. 그 뒤에 것도 안 따져봐도 돼요. 그래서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자, 78번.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요. 이거 우리가 아까 했던 방법이죠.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예를 들어서 48이 2로 했을 때 나머지가 0이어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이 숫자와 이 숫자를 곱해서 48이 되는 거고요. 곱해서 48이 되면 이 2와 24는 모두 48의 약수가 돼요. 자, 이 관계를 잘 기억해 놔야 돼요. 그러니까 48의 약수 찾을 때 이렇게 곱해서 나오는 이 모든 숫자들이 다 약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이렇게 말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80번까지 잘 풀어보도록.